뭉치, 아빠 엄마가, 네, 맷돌 호박이 개수는 엄청 많습니다. 네, 개수는 100개도 훨씬 넘는, 네, 지금 퇴근해가지고, 네, 지금 이걸 다 땄습니다. 아이고, 땀이 비질비질 납니다. 뭉치야, 이 풀 속에, 네, 이 풀 속에 있는 단호박을, 네, 다 땄습니다. 뭉치 이제 가야지. 어? 아, 지금 이 삐타를 올라가야 됩니다. 네, 요거를 눌러야 됩니다. 요걸 누르면 지금 저기 보이면 저기 불이 들어왔습니다. 그러면은, 네, 잘 올라갑니다.
잘해 다. 어, 다행이다.
네, 오늘, 네, 호박을 102개, 저번에 25개, 합이 127개입니다. 네, 크든 적든 간에, 네, 호박이 127개를 수확했습니다. 네, 내리는 것도 큰일이고, 네, 뭉치는, 네, 시원한 바람에. 그만해. 네, 일단 한 뿌리를 넣었습니다. 이게 한 뿌리. 네, 근데 깜짝 놀라는 게, 어우, 진한, 엄청 강한 그 인삼 냄새가 엄청 강하게 납니다. 이게 이 야생 도라지의 아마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아, 현재 한 병, 두 병, 세 병, 네 병. 얘는 너무 커가지고 들어가지 않아갖고 <laughs> 좀 안 됐지만, 네, 잘랐어요. 어? 완전히 양 이게 도대체 엄청난 대물입니다. 대물. 아직도 네 병을 더 담궈야 됩니다. 좀 힘이 들어서 쉬는 중입니다. 네, 야생 도라지 담금주를, 네, 8뿌리 완벽하게, 네, 아, 힘들게 담궜지만 정말 괴물스러운, 네, 엄청납니다. 엄청납니다, 이게. 네? 어휴. 엄청스러운 겁니다, 지금. 왠지, 네, 어떤 그 약효가 푹푹 나올 정도 느낌이 듭니다. 네. 8뿌리 작업을 마치고, 뭉치가 요새 아주 모델을 잘하고 있어요. 네, 딱 여기 딱 앉아 그럼 딱 앉고, 아유, 뭉치, 아유, 좋아요. 뭉치 아주 잘하고 있어요. 네, 요 앞에 요거는 송상황버섯, 그 다음에 와인처럼 돼 있는 거는 차가버섯, 그 다음에 그 뒤에는, 네, 당금한 야생도라지, 사포닌 함량이 어마어마한 도라지, 네, 기관지 폐에 좋다는 거. 예. 그리고 아, 앉아, 앉아, 앉아. 뭉치 앉아봐. 앉아. 안 앉아? 어? 네, 뭉치가 이 만드는 거 열심히 구경했습니다.